다시 꿈을 꾸다. 프라우다의 시간. 나이가 들면 가장 풍족하게 누릴 수 있는 것 중 하나가 시간이다. 많은 사람이 시간 관리의 중요성을 이야기한다. 젊을 때는 단시간에 원하는 목표에 다다르기 위한 시간 관리가 필요하고 나이가 들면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한 시간 관리가 필요하다. 인생의 절반이라고 하는 오십 세는 바쁨에서 한가함으로 전환기를 맞이하게 된다. 열심히 살았기에 목표를 하나둘 이루었고 아이도 장성해 더는 내 손을 필요치 않게 된다. 누군가를 위해서 살던 시간을 이제는 온전히 나를 위한 시간으로 전환해야 한다. 그런데 이러한 전환기를 우리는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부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은 것 같다. 갱년기, 중년의 위기, 빈둥지 증후군이라는 말을 듣고 사니 나이가 들면 으레 그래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문화에 의해 노화되고 나이에 의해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적응력이 떨어져 중년의 삶을 보내는 걸로 길들었다. 아홉수와 마흔이라는 말도 그렇다. 아홉수에는 조심해야 하고 마흔이 되면 세상이 변하는 줄 안다. 그러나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 노력을 통해 나이가 드는 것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바꿔야 한다. 사회가 규정한 대로 듣고 자란 대로 받아들이기보다 성공적인 나이듦, 더 성숙한 단계로 나아가기 위한 전환기, 온전히 나에게 집중할 수 있는 시기로 바라보아야 한다. 우리나라에만 나이에 의한 구분이 있는 게 아니다. 유럽에서도 나이로 생애 주기를 나눈다. 퍼스트 에이지는 영에서 이십 세까지를 말하며 부모에 의해 삶이 결정되는 시기다. 이 시기에는 배움을 통한 일 차 성징을 경험한다. 세컨 에이지는 이십에서 사십 세로 자신의 노력 여부에 따라 삶이 달라지는 시기다. 가장 폭발적인 생산성을 발휘하며 가정과 직장, 지역사회에서 안정을 이루는 단계이다. 다음 단계는 서드 에이지, 사십에서 칠십 세를 말한다. 그간 닦은 삶의 기반을 통해 쭉쭉 뻗어갈 수 있는 자아 실현의 단계로 제 삶의 성장기를 맞이해 인생을 통합하고 성공적으로 나이듦을 향하는 과정을 지난다. 마지막 fourth age는 노화의 단계로 성공적인 나이듦을 실현해가는 단계이다. 그나마 유럽에서는 갱년기를 서드 에이지로 긍정적인 방향으로 해석해 놓았다.
앞으로 다가올 큰 시간의 홍수에 미리 대비할 수 있는 시간은 아무에게나 주어지는 게 아니라 미리 변화를 준비하는 사람들에게만 주어지는 기회이다. 누구나 지나가는 시기를 부정적인 단어보다는 긍정적인 단어로 받아들이고 사회에서 규정해 놓은 것이 아니라 스스로 느끼고 깨달아가는 삶, 온전히 나에게 집중하는 삶을 원한다. 나에게 중년의 나이는 그런 과정이다. 삶의 전환기라 해도 좋고 서드 에이지라 해도 좋지만 나는 지금의 시기를 프라우다의 시간이라 하고 싶다. 프라우다는 진리를 뜻하는 러시아어로 힌두교 가정에서 중년이라는 개념 대신 쓰는 개념이기도 하다. 보통 결혼해 가정을 이룬 여성이 다음 세대의 식구들에 대한 통제권이나 사회적 책임을 양도할 때까지의 성숙한 성인기를 뜻한다. 나는 현재 이러한 시기를 살고 있다. 진리를 깨우치며 온전한 나로 사는 시간. 영향력이 있으나 미혹되지 않으며 누군가의 지표가 되어줄 수 있는 삶. 즉, 성숙한 나로 익어가는 시간 말이다. 할 수 있는 걸 하며 나답게 살기. 안 되면 되게 하라. 할 수 있다. 나는 살다가 힘들 때면 나도 모르게 이 문장을 뱉었다. 이 구호를 외치며 뛰던 경험도 나에게는 힘든 삶을 버티게 한 든든한 버팀목이 되었다. 힘든 순간에도 존재했던 행복을 그때는 몰랐다. 지나고 나서야 알았다. 그런 순간들이 모여서 인생이 되었다. 코로나십구 덕분에 성숙한 성인기인 프라우다의 시기를 제대로 경험하고 있다. 적잖은 시간의 홍수를 만나 좋은 습관 만들기 프로젝트도 하게 되었다. 그동안 읽고 싶었던 소설도 많이 읽었다. 소설이나 읽으며 살래요 라고 말한 지인의 말뜻을 제대로 이해한 시기가 바로 이 시기였다. 가장 기억에 남는 소설은 창문 너머 도망친 백세 노인이다. 처음에는 호기심 때문에 읽기 시작했다. 백세의 노인이 창문을 넘을 수 있을까? 요즘 건강한 어르신을 많이 보았지만 그래도 구십 세가 넘으면 지팡이를 짚거나 요양원에 들어가는데도 말이다. 이 소설은 백 세 어르신의 파란만장한 일대기를 보여준다. 북한의 김일성을 만난 장면에서 백 살 정도 살면 이 정도쯤이야 라는 생각이 절로 들었다.
백 세가 넘은 어르신을 만난 적이 딱 한 번 있다. 한 달에 한 번 봉사활동을 다니던 양로원에서였다. 그러나 그 어르신은 제자리에 있는 경우가 별로 없었다. 복지사에게 물어보면 어르신은 늘 앵두나무 가지치기를 하러 가셨거나 배추밭에 일하러 가셨다고 했다. 하지 말라고 해도 하신단다. 그 어르신이 백 세까지 살 수 있는 이유를 알 것도 같다. 어르신과 기념사진을 찍으며 어떻게 하면 그리 건강하게 살 수 있는지 여쭈었다. 그러자 어르신은 세 가지를 말씀하셨다. 소식할 것, 다 내려놓을 것, 기쁘게 살 것이었다. 나는 대식가이고 먹는 걸 좋아해서 소식은 힘들 것 같다. 다 내려놓는 것도 아직은 힘들다. 그래도 기쁘게 사는 건 할 수 있을 것 같다. 기쁘게 살기라도 하면 나머지 두 가지는 만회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나는 기쁘게 살기로 했다. 창문 너머 도망친 백세 노인은 말한다. 소중한 순간이 오면 따지지 말고 누려. 우리에게 내일이 있으리라는 보장은 없으니까. 괜히 고민해봤자 도움이 안 돼. 어차피 일어날 일은 일어나는 법이니까. 돌아보니 나는 무모한 도전을 많이 했다. 안 되는 일을 되게 하려고 악이다 깡이다를 외치면서 말이다. 그러나 이제는 할 수 없는 것을 하기보다 잘할 수 있는 것들을 더 잘하고 싶다. 새로운 건 새로운 대로 받아들이고 안 되는 건 그냥 두는 아량도 지니고 싶다. 그리하여 그동안 만들어온 나다움을 발휘하고 싶다. 나답다는 건 이십 대의 청춘이 누리는 말이 아니다. 나다운 게 무언지 생각하고 질문하면서 무수히 깨지고 다시 만들어 깨닫게 되는 게 바로 나다운 거다. 그러니 청춘은 나다움을 만들어가는 시기이고 지금의 나는 나다움을 누리는 시기다. 할 수 있는 걸 하면서 나답게 살아가기. 지금이 바로 그런 시기다. 반환점을 돌며. 미생의 윤태호 작가는 체력의 중요성을 이야기한다. 정신력이면 세상에 안 되는 일이 없는 줄 알았던 나도 마흔이 넘어가며 정신력보다 체력이 중요함을 깨달았다. 윤태호 작가는 내가 이루고 싶은 게 있거든 체력을 먼저 길러라. 평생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되거든 체력을 먼저 길러라. 게으름, 나태, 짜증, 우울, 분노 모두 체력을 버티지 못해 정신이 몸의 지배를 받아 나타나는 현상이다.
내가 후반에 종종 무너지는 이유, 데미지를 입은 후 회복이 더딘 이유, 실수를 한 후 복귀가 더딘 이유 모두 체력의 한계 때문이다. 체력이 약하면 빨리 편안함을 찾기 마련이고 그러다 보면 인내심이 떨어지고 그 피로감을 견디지 못하게 되면 승부 따윈 상관없는 지경에 이른다. 이기고 싶다면 충분한 고민을 버텨줄 몸을 먼저 만들자. 정신력은 체력이라는 외피의 보호 없이는 구호밖에 안 되기 때문이다. 라며 체력의 중요성을 이야기했다. 안 되면 되게 하라. 악이다 깡이다. 할 수 있다. 이런 구호는 부족한 실력과 체력을 정신력으로 만회하기 위한 시대의 구호였다. 젊음은 그런 거다. 가진 것, 아는 것, 할 줄 아는 것이 없어도 정신력 하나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호기와 허세라도 있어야 아름답다. 나도 그랬다. 젊을 때는 몸이 아픈 것도 능력이 부족한 것도 정신력으로 이겨내고 실제로 도전해서 이룬 것도 많았다. 젊으니까, 청춘이니까 할 수 있었다. 그런데 세월의 흔적이 켜켜이 쌓이자 정신력이라는 도끼는 무너졌다. 오십 대는 호기와 허세보다 있는 그대로의 담백함과 진정성이 필요한 시기이다. 무뎌진 도끼를 갈고 도끼를 들 수 있는 체력을 만드는 지금이다. 지금껏 살면서 나 자신을 위해 달려본 적이 있었던가? 없던 정신력을 소환해가며 맨땅에 헤딩하는 기분으로 성공을 위해 달렸다. 더 잘 살기 위해, 부모님을 위해, 가족을 위해 달렸고 지금도 달리고 있다. 그렇게 앞만 보고 달렸는데 문득 정신을 차려보니 그곳은 피니시 라인이 아니라 반환점이었다. 인생의 반환점에서 나를 만날 수 있다는 건 축복이다. 달리기는 내가 나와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었다. 매일 달려도 매일 다른 고통이 찾아왔고 매일 달릴까 말까를 고민했다. 스스로 타협하고 토닥이며 매일 아침 문을 열고 나갔다. 나는 불안과 두려움을 떨치기 위해 달렸다. 그나마 할 수 있는 일, 그 일을 통해 나는 나를 만나고 배우고 앞으로 나아갔다. 세상이 불확실할 때는 내가 해야 할 일이 명확해야 한다. 달리기, 그 단순한 일에 나는 삶의 의미를 부여했다. 매일 달성하고 기록함으로써 하루하루 성공 경험을 쌓아갔다. 삶은 과정이 중요하다고 하지만 과정은 결과를 만났을 때만 유의미하다. 성공이든 실패든 해봐야 다음을 준비할 수 있으니까 말이다.
백 일 달리기에 성공했다고 세상이 바뀌지는 않았다. 단지 무언가 하나를 해냈다는 자신감과 충족감이 나를 살아가게 할 뿐이다. 걷기도 좋고 자전거 타기도 좋고 수영도 좋다. 운동이어도 좋고 아니어도 상관없다. 단지 내가 할 수 있는 수준보다 강도를 조금 높이면 좋겠다. 할 수 없을 것 같지만 해보면 또 할 수 있고 하면 성장한다는 사실을 경험하면서 내 안의 무수히 다른 나를 만나길 바란다. 즐겁게 산다고 쉽게 산다는 의미는 아니다. 어려운 일을 해냈을 때 더 큰 즐거움이 온다는 걸 우리는 이미 알고 있다. 이제 막 반환점을 돌았을 뿐이다. 세상은 여전히 불확실하지만 나는 또 다른 꿈을 꾼다. 희망을 품고 오늘도 나는 운동화 끈을 동여맨다.